여러분 안녕하세요. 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좀 나빠진 홍보팀 막내입니다. 오늘은 어디거예요 콘텐츠 진행을 할 건데요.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에서 제일 좋아하는 콘텐츠가 뭐였냐 하면 또 지갑 콘텐츠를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패션회사 직원들의 지갑을 알아보는 콘텐츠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형이님 오늘 지갑 소개해주세요.
저는 평소에 보라색을 좋아해서 이렇게 핸드폰도 지갑도 보라색을 쓰고 있어요. 제 지갑은 분크라는 브랜드의 지갑이고요. 전에 미니백도 여기 거 한번 들고 나온 적이 있는데 가격대가 아주 합리적이고 또 이 연보라색을 시그니처 컬러로 잘 빼는 브랜드라서 되게 좋아하고 있습니다. 안에 뭐 들었는지 좀 보실래요?
네, 보여주세요.
여기 좀 수납 공간이 많아요. 기본적으로 카드 꽂을 수 있는 곳이 요거 제 복지카드예요.
이거 있어야 저희 회사 것들 할인 받을 수 있고, 법카, 그리고 주민등록증은 보여줄 수 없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잘 쓰고 있는 거는 여기 현대카드의 대한항공 카드인데 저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해가지고 마일리지 쌓으려고 이 카드 씁니다.
그리고 요거 예뻐요. 그리고 이 지갑이 좋은 게 여기 이런 데도 다 카드를 넣을 수 있게 수납 공간을 마련을 해놨어요. 그리고 제가 부적처럼 갖고 다니는 어떤 남자의 사진이 있습니다.
아니, 여기서 오.
그럼 이제 우리 패션회사 직원들의 지갑도 같이 보러 가실게요. 고고! 또 이제 지갑 하면은 저희가 지갑을 그냥 보여달라 하는 것보단 연말이고 하니까 복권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바로 지금 복권을 한번 구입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고고!
아니에요? 여기 근처에 복권 파는 곳 있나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복권 사고 올게요. 또 2,000원짜리 15장 살게요.
오, 우리 미래다.
좋아, 좋아, 좋아. 팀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저번엔 패딩 입고 배웠는데 <laughs> 오늘은 엄청 귀여운 떡볶이 코트 입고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혹시 지갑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제 지갑은 <laughs> 생로랑 지갑입니다.
오, 명품이다. 이열, 영앤리치. <laughs>
제가 이거랑 똑같은 그 중지갑이 하나 있는데 너무 무거워서 똑같은 디자인의 카드 지갑으로 선물을 받았고, 이렇게 약간 퀄팅 무늬라고 해야 되나?
네. 아,
이런 게 생각보다 단조로움을 잡아주는 것 같아서.
맞아요. 네.
그리고 저는 생로랑의 포인트는 이 금장 무늬.
오. 네. 그치, 금장이지.
이게 은장이 많이 나와도 생로랑은 금장이다.
네. 네, 매니저님도 저희가 복권 이벤트 한번 진행해 볼게요.
네.
네.
잠깐만.
10억 원.
겠냐?
아.
아, 잠깐만, 아쉽지도 않으면서 아쉬운 척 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지갑에 이 부적을 항상 넣어갖고 다니는데, 근데 이게 한 개도 안 됐네요.
네. 네. 부적?
원하는 일들이 <laughs> 이루어지는 부적을 넣고 다니거든요?
이거 어디서 났어요? 이거 그거네, 최고심?
올해 무슨 짤?
어쩌면 간절하게 빌지 않았을지도 모르겠다.
아, 그럴 수도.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우리 회사에서 또 지갑 제일 많은 지갑 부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헤지스 액세서리 디자이너 문혜정이라고 합니다. 수석 디자이너예요.
오. 근데 저 그 전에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요. 가방 어디 거예요? 가방 너무 예뻐서.
헤지스에서 이번에 완전 신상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진짜 필요해서 제가 디자인을 했어요.
오?
이게 겨울에 여러분 외투 두꺼우시잖아요. 이렇게 해서
뭐야, 왜 이렇게 야무져요, 요거? 네.
드실 수도 있고, 짠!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렇게 완전히 줄이면 이렇게 딱 드셔도 돼요.
아, 너무 예쁘다, 요거 가방.
얘도 괜찮잖아요. 참도 세트로 주거든요.
아, 이거 같이 달려서 출시가 된 거예요?
네. 저희가 직장인이잖아요. 그래서 출근할 땐 약간 이렇게 시무룩한데 퇴근할 땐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
<laughs> 그래서 얘가 해피예요. 별명이 해피.
매니저님, 지갑 어디 거예요?
요즘 가지고 다니는 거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발렌시아가인데 얘는 앞에는 이렇게 명함 넣고 여기는 이렇게 지폐까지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명함 듣고.
이제 내년에 신년 운세도 봐야 되니까.
오. 아니, 저 현금 이렇게 많이 갖고 다니시는 분 처음 봐요.
<laughs> 현금.
네.
네, 다른 지갑은 제가 이건 제일 더 최근에 산 건데 이거는 얼마 안 됐어요.
네.
얘를 사면 요런, 얘 카카오톡 전용이어서 요런 거 주더라고요. 저희 딸이 엄청 탐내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크리스찬 디올인데 저희 시어머님도 디자이너셨어요.
네. 오. 오?
실은 패션 디자이너셨어요. 근데 요즘에 동전을 안 가지고 다녀서 뭐 어떻게 쓰면 좋을까 하다가 저녁에 약속 같은 거 잡히면은 좀 급하게 필요한 아이템들 제가 갖고 다니거든요.
네네.
예를 들면 요런 주얼리, 좀 볼드한 주얼리 있잖아요.
아.
구독자님들도 동전 지갑이 있을 거예요. 예전에 쓰시던. 근데 그거 그냥 아까우니까 두시지 마시고 약간 액세서리 보관함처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니저님들 지갑 좀 보여주세요. 누구부터 지갑 보여주실래요?
저요.
지갑 어디 거예요?
프라이탁 겁니다. 프라이탁 다들 아시는 것처럼 재생 소재로 만들어진 지갑이고요. 그래서 단 하나뿐인 모양입니다.
오, only one.
네, 근데 엄마가 이런 헌 거는 어디서 났냐고 막 그러시긴 하는데 낡은 듯한 느낌이 멋인 지갑이라고 할 수 있고요. 지갑 안에도 뭐 소개를 해드리면 뭐 카드 있고 이런, 이건 거울이에요.
네. 네, 요거 뭐예요? 오.
카비네트에서 판매했던 거울인데 고춧가루 같은 거 확인하기 딱 좋은? 아, 그리고 제 명함도 넣어놓는데 명함에 제가 향수를 뿌렸나요?
그래서 저를 기억하시라고.
저 냄새 맡아볼래요. 오! 완전 괜찮은데요?
인턴 이거 아실 것 같아요. 이 향 한번 맞춰보세요. 향수 어디 거예요? 나오신 거 봤어요.
세인트 모리츠?
네.
이거 뭔데요, 세인트 모리츠가?
유스풀.
뭐 또 지갑에 재밌는 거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오래된 민증 사진이라던가.
그건 내가 빼고 왔지롱.
<laughs> 지갑.
노출하기 싫어서 빼고 왔지롱.
<laughs>
그리고 요즘 민증은 어플로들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저 요즘 어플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같이 오신 매니저님은 지갑 어디 거예요?
저는 사실 N년째 지갑을 좀 버리고 맥세이프 되는 걸 찾아서 케이스로 보통 쓰는 편이에요.
네. 에? 아! 오! 어디서 샀어요? 정보 좀 알려주세요.
저 이거는 남친구가 선물로 준 거여가지고. <laughs>
오, 보이프렌드의 선물!
난 내돈내산.
보통은 제가 이제 케이스티파이나 그런 거를 계속 쓰다가 지금은 이제 이렇게 선물 받은 걸로 시즌으로 쓰고 있는 중입니다.
약간 시즌, 오. 이번에 연말 연초고 해서 이벤트 좀 재밌는 걸 준비를 했거든요.
잠깐만.
즉석 복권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광대가 내려가는데.
요거 한번 긁어서 올해 마지막 오늘 시험을 해봅시다.
이거 당첨되면 이제 저희 바로 돼서.
아니 근데 우리 눈앞에서 긁어야 돼. 왜냐면 당첨되면 우리 아이스크림이라도 하나 사주고 퇴사하라고.
여기서.
네.
네, 그건 가능하죠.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네.
그죠?
자, 여러분
아쉽게도.
아이스크림
회사 열심히 다니세요.
사드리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laughs> 네, 회사 열심히 다니시고 내년에도 저랑 많이 콘텐츠 하는 걸로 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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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매니저님, 지갑 어디 거예요? 오!
아떼 바네사 브루노 건데 리본은 제가 달았어요.
네네. 아, 헉, 너무 귀여운데요?
연말이라서 좀 약간 빼꾸처럼 지갑 한번 꾸며봤습니다. <laughs> 저희가 왜 더블 A 로고 금속 장식이 많은데 이번에 새로 약간 선보이는 좀 새로운 로고 플레이거든요.
네. 네.
그리고 열어보면은 좀 수납이 좀 자유롭게 잘 돼요.
잠깐, 지갑인데 뭐 다른 것들이 이것저것 들어있는데요?
네, 그래서 뭐 평소에 쓰는 인공 눈물이나 이거 그냥 미니어처 향수 같은 것도 있고 점심시간에 꼭 발라야 하는 밥 먹고 <laughs> 립스틱.
아, 네. 그쵸, 맞아요. 네네네. 요 고리는 원래 달려서 나오는 거예요?
네, 이렇게 출시가 돼서 이거 그냥 이렇게 손으로 들고 다닐 때도 되게 편하고 그다음에 가방에도 달 수 있어요.
아, 네. 아, 헐, 원래 세트 같아요.
그쵸?
네.
매니저님도 지갑 좀 보여주세요.
이것도 저희 아떼 브랜드의 2단 지폐 지갑입니다.
오, 네.
그래서 제가 좀 손이 작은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한 손에 들어오는 걸 좀 좋아해요.
오.
또 약간 동전 같은 것도 좀 넣어야 돼가지고 보시면은 거울도 있어요.
오, 오.
지폐칸에 저기 뭐 돈은 별로 없는데 <laughs> 이게 또 필요할 때가 있어가지고 카드는 뭐 사실 많이 안 쓰니까 이렇게 컴팩트하게 들어가고 여기에 또 지퍼 칸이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동전 같은 것도 가끔 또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
오호. 아, 동전칸이 있구나.
이게 컬러가 진짜 예뻐가지고, 그러니까 저도 원래 블랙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 색이 되게 뭔가 이렇게 모던하면서 약간 광도 좀 고급스러워가지고 블랙 이외에 약간 기본 컬러로 들기 너무 좋더라고요.
오. 오. 오, 이건 또 뭐죠?
교통카드가 일반 그냥 지갑 찍으면 자꾸 두 번
네. 아,
아, 맞아요.
찍혀가지고.
맞아요. 한 장만 대라고.
네, 그래서 그냥 아예 교통카드랑 그다음에 출입증 카드만 따로 넣고 다니는.
네.
맞아.
이건 진짜 출퇴근용.
오.
이건 항상 넣고 다닙니다.
저도
참고로.
오.
출퇴근용이 있어요.
역시.
네, 저는 이거는 앞에 쓸 건데 많이 쓰는 거는 그냥 이렇게 띡띡 찍고 쓰는 지갑입니다.
매니저님들, 저희 지갑 하면 또 이제 지갑에 돈 들어올 일 많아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복권 이벤트 준비했는데 한번 긁어보시겠어요? 복권 당첨은 안 됐지만 그래도 새해에 좋은 일 많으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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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놀자.